2021년 자신의 갑질을 폭로한 남성에게 조직폭력배를 동원해 보복한 여배우가 있었습니다. 그 주인공으로 지목된 진아림은 억울함을 주장했으나 법원은 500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하며 그녀와 조직폭력배의 연관성을 사실로 인정했습니다. 조폭과 여배우의 이야기는 영화 속에서만 벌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현실에서도 종종 이와 비슷한 사건들이 일어나곤 합니다. 이제 조폭 두목과 사랑에 빠져 몸과 마음을 바쳤던 여자 연예인 TOP5를 소개합니다. 5위는 런닝맨의 안방마님으로 불리는 송지효와 오비파 출신 백창주입니다. 2003년 영화 여곡의 담삼에서 주연으로 데뷔하며 주목받았던 송지효는 기대에 못 미치는 연기력으로 인해 대중의 관심에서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이후 색즉시공이와 쌍화점에서 과감한 연기 변신으로 큰 화제를 모았고 2010년 그녀의 인생작이라 할 수 있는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의 고정 멤버로 합류하면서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2012년 그녀가 소속된 CJS 엔터테인먼트의 대표인 백창주와 밀회 장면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두 사람의 교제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백창주는 과거 양은이파 부두목 출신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젊은 시절 오비파에 몸담았던 경력을 가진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과거 그룹 터보의 김종국과 김정남의 뒷이야기에서도 논란이 되었던 스타뮤직은 조폭과 연계된 전형적인 레이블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당시 소속사 대표였던 조폭 출신 권승식과 로드 매니저 백창주는 사소한 문제만 생겨도 김종국을 지하실로 끌고 가 폭행했다고 전해졌으며 소속사를 떠나려는 김종국을 협박으로 억눌렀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특히 김종국이 허리디스크 문제로 인해 현역 복무 대신 공익근무를 선택하게 된 배경에는 소속사에서 당했던 폭행의 심각성이 영향을 미쳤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연예계에서 악명을 떨친 백창주는 이후 권상우의 매니저를 맡았고 권상우가 소속사를 옮기려 하자 그의 사생활 문제를 빌미로 협박하여 2년간 전속계약을 강제로 유지하도록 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백창주는 8개월의 실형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소속 연예인들에게 악명이 자자했던 백창주와 관련해 송지효가 CJS와의 계약 종료와 함께 그와 결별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여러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녀가 그와 진심으로 교제했는지 아니면 두려움과 강요로 인해 관계를 유지했는지는 아직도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4위는 업타운의 정양아와 신영광파의 배상윤입니다. 그룹 업타운은 윤미래의 탈퇴 이후 제시를 영입하며 새로운 도약을 꿈꿨지만 예전만큼의 인기를 얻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6집에서 새롭게 합류한 멤버가 바로 브라운이라는 별칭으로 불리던 정양아였습니다. 정양아는 소속사 대표이자 프로듀서인 정연준과 2년간 공개 열애를 이어갔으며 결혼설까지 불거졌으나 이후 결별하며 연예계에서 모습을 감추게 됩니다.
그렇게 조용히 지내던 정양아는 몇 년 후 배상윤의 해외 도피 사건을 통해 다시 언론에 등장했습니다. KH그룹 배상윤 회장은 과거 강남 한복판에서 벌어진 조직 간 분쟁, 일명 팔레스 호텔 사건의 주범으로 잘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는 당시 난초파를 이끌며 악명을 떨쳤고 이후 신형광파의 부두목 자리까지 올라 조직 내 입지를 다졌습니다. 그 후 배상윤은 하얏트 호텔과 강원도 알펜시아 리조트를 인수하며 자산 4조 원 규모의 KH그룹 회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사생활 역시 주목받았습니다. 그는 첫 번째 아내인 조명박물관 관장 구한나와 결혼 생활을 이어가던 중 업타운의 정양아와 내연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2022년 정양아가 미국에서 딸을 출산하면서 배상윤은 그녀를 두 번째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갑작스럽게 동서를 얻게 된 첫 번째 아내는 필룩스라는 조명회사의 실질적 대표 자리를 맡는 조건을 받아들였고, 이에 배상윤은 첫 번째 아내의 눈치를 덜 보며 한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4천억 원대 배임 및 650억 원대의 횡령 혐의로 다시 해외로 도피하게 되었고, 이후 정양아는 독수공방 상태에 놓였을 뿐만 아니라 첫 번째 아내의 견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상윤은 해외 도피 중에도 베트남에서 정양아와 딸을 불러 호화 요트 파티를 여는 등 여전히 변함없는 애정을 과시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수사 당국의 관심을 끌며 배상윤은 또다시 제3국으로 도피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정양아는 출국 금지 상태로 지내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3위는 저 높은 곳을 향하여의 이영화와 신20세기파의 정병화입니다. 1980년 MBC 신인 가수상을 받으며 화려하게 데뷔한 이영화는 한때 숨겨진 아이에 관한 소문이 퍼지면서 연예계 활동이 위축되었고 서서히 대중의 기억에서 멀어져 갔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불후의 명곡 저 높은 곳을 향하여가 크게 히트하며 다시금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사업 실패로 인해 가정에 불화가 생기며 결국 이혼이라는 고통스러운 경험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 무렵 이영화의 인생에 등장한 사람이 바로 신20세기파의 부두목 정병화였습니다. 영화 친구에서 장동건이 연기했던 보스 역할인 눈칼 자국 캐릭터가 정병화를 모델로 한 인물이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그는 과거 조폭 생활 중 온갖 악행을 저질렀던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과거의 삶을 돌아보며 회개하기 시작했고 이영화를 만나며 점차 변화를 겪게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이영화와의 만남이 그의 삶의 전환점이 되었고 그녀가 결혼 조건으로 내건 신학대학 진학을 수락하면서 새로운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한때는 조폭으로 악명을 떨쳤던 정병화가 전도사의 길을 선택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이영화와의 사랑이라는 특별한 힘이 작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위는 내 남편과 결혼해줘의 박민영과 성남 마피아파의 강종현입니다.
시트콤 거침없이 하이킥으로 연예계에 첫발을 내디딘 박민영은 발랄한 매력과 완벽한 미모로 순식간에 로맨틱 코미디의 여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과거 성형 전 사진이 유출되며 곤혹스러운 상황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조차 이후 불거진 더 심각한 논란에 비하면 사소한 해프닝에 불과했습니다. 그녀의 이미지를 뒤흔든 더 큰 파문은 바로 빗썸 회장으로 알려진 강종현과의 관계였습니다. 열애설이 보도되자마자 빠르게 결별을 발표했던 박민영은 이후 금전적인 연루 사실이 밝혀지며 스폰서 의혹에까지 휘말리게 됩니다. 강종현은 빗썸의 실질적인 회장으로 알려진 인물로 막대한 재력을 바탕으로 성남 마피아파를 지배하며 조직 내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요즘 조폭이 의리가 아닌 돈으로 움직이는 시대라는 점을 고려하면 강종현이 자신의 부를 통해 조직을 장악했다는 사실이 그리 놀랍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빗썸 사태로 인해 박민영이 2억 5천만 원을 받은 정황이 드러나고 그녀의 친언니가 그의 회사에 사외이사로 이름을 올린 사실까지 알려지면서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의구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이에 대해 박민영은 해당 금액을 생활비로 사용한 적이 없다고 밝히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한편 강종현은 자신이 박민영에게 준 것은 생일 선물로 준 샤넬백 하나뿐이라며 본인의 논란은 상관없지만 박민영은 더 이상 이 사건에 언급되지 않기를 바란다고 말하며 그녀를 향한 진심 어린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원조 센언니 캐릭터로 불리는 이휘향과 전국구 주먹으로 악명을 떨쳤던 김두조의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1981년 MBC 공채 탤런트로 데뷔한 이휘향은 이듬해인 1982년 전국적으로 유명한 주먹 김두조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조폭 출신 남편과의 결혼이라는 이유로 세간에 곱지 않은 시선을 받았지만 김두조는 결혼 후 완전히 달라지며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독실한 기독교 신자인 아내 이휘향의 영향으로 김두조는 신앙생활과 봉사활동에 매진하게 되었으며 이후에는 헬스장과 체육관을 운영하며 합법적이고 성실한 사업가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평생 모은 약 40억 원 상당의 부동산과 문화유산을 대학에 기증하는 등 다양한 선행을 실천했고 이러한 모습은 이휘향의 평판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김두조의 변화는 그를 가까이에서 지켜본 유퉁에게도 영향을 미쳐 유퉁이 과거를 청산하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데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는 이야기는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김두조는 결혼 이후 아내와의 관계도 화목하게 유지했으며 별다른 논란 없이 평온한 삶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안타깝게도 폐암으로 인해 향년 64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생전에는 자신의 죽음을 세상에 알리지 말고 조용히 장례를 치러달라는 유언을 남겼으며 그의 장례식은 소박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난 사실은 사후 49재가 지난 후에야 언론에 보도될 정도로 조용히 처리되었습니다. 더러운 과거의 여자와 결혼해버린 남자 연예인 TOP5. 5위는 깊은 마음의 상처를 재력으로 치유한 배우 박신양입니다. 뛰어난 연기력으로 사랑받아온 그는 2009년 자신보다 13살 어린 재력가 가문의 딸과 결혼을 발표하며 화제를 모았는데요. 대중의 이목은 단번에 그의 예비 신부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예비 신부 백혜진은 하겐다즈 코리아 백종근 회장의 손녀이자 항공기 지상 조업회사 샤프에비에이션 K의 대표 백순석의 딸로 알려지며 그 배경이 세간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돈 많은 남성과 결혼하는 여자 연예인이 주로 화제가 되었던 기존의 사례와는 달리 재벌가의 사위가 되는 남자 연예인의 등장은 신선한 충격을 주며 더욱 이목을 끌었죠. 그러나 결혼 발표 직후부터 예비 신부 백혜진에 대한 충격적인 폭로가 이어졌습니다. 동창이라 주장하는 사람들의 증언은 예상을 뛰어넘었는데요. 기자회견에서 보여준 순수하고 단아한 모습과는 달리 학창시절에는 이른바 양아치로 불리며 문제아로 유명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게다가 남자 관계가 매우 복잡했고 심지어 백혜진과 술을 마신 뒤 잠자리를 하지 못하면 남자도 아니다라는 말이 떠돌 정도였다고 합니다. 심지어 고등학교 동창과 이미 결혼한 적이 있다는 의혹까지 제기되면서 폭로는 점점 더 심각해졌습니다. 박신양은 이와 관련된 폭로 내용의 진위를 확인하기 위해 직접 알아본 끝에 대부분의 주장이 사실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영화 4인용 식탁 촬영을 이유로 결혼식을 연기할 가능성이 있다는 입장을 밝히며 유보적인 태도를 보였는데요. 하지만 당시 예비 신부 백혜진은 이미 임신 4개월 차에 접어들었고 처가 측의 강한 압박으로 인해 결혼을 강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은 박신양은 결혼식을 한 달도 남기지 않은 시점에서 수면제를 과다 복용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소속사 측은 감기약과 함께 수면제를 복용한 것이라고 해명하며 추측을 자제해 줄 것을 요청했지만 그가 복용한 수면제가 30알을 넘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그의 심적 고통이 얼마나 깊었는지 드러났습니다. 결국 2002년 10월 예정된 결혼식은 강행되었으며 박신양은 아내의 과거를 받아들이며 마음에 큰 상처를 안게 되었지만 동시에 막대한 재산도 얻게 되었습니다. 현재 그는 배우 활동보다는 화가로서의 삶에 더 주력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4위는 자신의 책임을 다하고 있는 이재훈입니다. 혼성 그룹 쿨의 멤버로 사랑받아온 이재훈의 이야기를 이해하려면 연예계의 마당발로 알려진 신마담에 대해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마담은 연예계에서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인물로 많은 연예인들과 친분을 쌓으며 각종 사건의 중심에 서있던 화류계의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이재훈이 결혼 11년 만에 결혼 사실을 밝힌 배경에도 신마담의 영향이 있었습니다.
예송 가구 창업주의 아들로 탄탄한 집안을 배경으로 둔 이재훈은 연예계 인사들과 신마담이 운영하던 업소 여성들 사이에서 이상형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이를 계기로 그는 신마담의 VVIP가 되었고 그녀는 이재훈의 취향에 맞는 도시적이고 세련된 여성들을 소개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바로 야니였습니다. 이재훈과 야니는 한동안 가벼운 만남을 이어오다 야니가 이재훈의 아이를 임신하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이재훈은 출산에 반대했지만 야니는 끝내 아이를 낳기로 결심했고 이로 인해 두 사람의 갈등이 심화되었습니다. 이재훈의 가족은 화류계 출신의 며느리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반대했고 두 사람은 혼인신고도 하지 못한 채 아이는 어머니의 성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야니는 2010년에 딸, 2013년에 아들을 낳았으며 이재훈의 설득으로 두 아이와 함께 미국으로 이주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은 이후 미국 내 한인 커뮤니티를 통해 알려지며 이재훈의 사실혼 관계가 세간에 드러났습니다. 결국 그는 팬카페를 통해 11년간 숨겨온 결혼 사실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2021년 이재훈은 배우 김선호의 협박 논란으로 화제가 된 최영아와 함께 술자리를 갖는 모습이 포착되며 또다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훈은 아이들을 위한 양육비를 꾸준히 송금하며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3위는 유유상종이라는 표현이 절묘하게 들어맞는 사례로 꼽히는 강레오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표 스타 셰프 중 한 명인 강레오는 요리 서바이벌 프로그램 마스터셰프 코리아를 통해 대중적 인지도를 얻었고 요리보다 방송 활동에 집중하며 이른바 셀럽 셰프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방송에서 보인 날카롭고 까칠한 태도가 화제가 되면서 주목받았지만 그를 향한 대중의 평가가 긍정적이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런 강레오가 2012년 깜짝 결혼 발표를 했는데요. 그의 배우자는 강레오 못지않게 독특한 이력을 가진 박선주였습니다. 박선주는 실력 있는 싱어송라이터로 인정받으며 보컬 트레이너로도 활약했지만 사적으로는 전과 삼범이라는 과거가 꼬리표처럼 따라다녔습니다. 이러한 배경 때문에 전성기를 누리던 강레오의 결혼 발표에 우려 섞인 반응도 적지 않았습니다. 박선주는 2005년 음주운전으로 2009년에는 무면허 운전으로 입건된 적이 있으며 특히 2008년에는 힙합 그룹 업타운의 멤버 스티브 김과 함께 서울, 일본, 태국, 홍콩 등지에서 엑스터시를 복용한 혐의로 전과를 남긴 바 있습니다. 엑스터시의 강렬한 각성 효과로 인해 당시 발라드 가수로 활동하던 박선주가 이런 행동을 했다는 사실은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 문화에 익숙하지 않은 강레오가 충분한 고민 없이 결혼을 서두른 것이 아니냐는 걱정도 나왔습니다.
더불어 강레오가 주장한 해외 유명 레스토랑에서의 경력에도 의문이 제기되었으나 그는 이에 대해 명쾌한 해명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두 사람의 결혼을 보는 대중의 시선은 유유상종이라는 의견으로 귀결되었습니다. 2위는 책임감을 다하고 있는 이재훈입니다. 혼성 그룹 쿨의 멤버로 유명한 이재훈의 사연을 이해하려면 한때 연예계 마당발로 불렸던 신마담의 이야기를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마담은 많은 연예인들과 친분을 쌓으며 화류계의 중심 인물로 활동했고 연예계의 크고 작은 사건에 자주 연루되던 인물이었습니다. 이재훈이 결혼 11년 만에 결혼 사실을 공개하게 된 배경에는 신마담의 영향도 있었습니다. 예송 가구 창업주의 아들로 알려진 이재훈은 집안 배경과 인기 덕분에 연예계 인사들과 신마담의 업소 여성들 사이에서 워너비로 손꼽혔습니다. 이를 계기로 신마담의 VVIP가 된 그는 그녀로부터 세련되고 도시적인 여성들을 소개받았고 그중 한 명이 바로 야니였습니다. 이재훈과 야니는 한동안 가벼운 만남을 이어오다가 야니가 임신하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이재훈은 출산을 반대했지만 야니는 이를 강행했고 이로 인해 이재훈의 가족과 큰 갈등이 발생했습니다. 그의 집안은 화류계 출신 며느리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이었고 두 사람은 혼인신고를 하지 못한 채 아이는 어머니의 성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2010년에 딸을, 2013년에 아들을 낳은 야니는 이재훈의 설득으로 아이들과 함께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은 미국 내 한인 커뮤니티를 통해 알려지며 그의 사실혼 관계가 드러났습니다. 이후 이재훈은 11년 동안 숨겨왔던 결혼 사실을 팬카페를 통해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2021년 그는 배우 김선호의 협박 논란으로 유명해진 최영아와 술자리를 함께하는 모습이 포착되며 다시금 구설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재훈은 양육비를 꾸준히 송금하며 아버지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1위는 사극을 사랑하지만 허준은 보지 않는 조성모입니다. 신이 내린 미성으로 불리며 발라드 황태자로 등극한 조성모는 2010년 MBC 공채 탤런트 출신 구민지와 갑작스러운 결혼 발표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결혼 발표와 함께 조성모의 15억 원 빚을 해결해주는 조건으로 결혼했다는 루머가 퍼졌으나 더 큰 이슈는 구민지의 과거 스캔들이 재조명된 것이었습니다. 2001년 드라마 허준으로 인기를 끌던 배우 전광렬의 오피스텔에 여성 스토커가 침입해 전광렬과 동석한 여성에게 폭행을 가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후 한 여성 월간지가 법적 서류를 통해 이 스토커의 이름을 확인한 결과 해당 인물이 당시 혼성그룹 쿨의 래퍼 김성수와 교제 중이던 구민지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당시 김성수는 구민지와 공개 연애 중이었고 결혼설까지 돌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스토킹 사건이 터지며 구민지는 양다리 의혹에 휘말렸고 심지어 연인을 두고 다른 남성을 스토킹했다는 비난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당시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결국 김성수가 구민지와의 관계를 정리하면서 이 사건은 일단락되었고 시간이 지나며 잊혀졌습니다. 하지만 구민지가 다시 대중 앞에 등장한 것은 조성모와의 결혼 소식을 통해서였습니다. 조성모는 결혼식 전 기자회견에서 아내는 제가 지켜야 할 소중한 사람입니다. 설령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다 해도 아내를 사랑하고 결혼을 결심했습니다라고 말하며 예비 신부를 감싸 안는 모습을 보여 팬들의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전광렬의 오피스텔 사건과 관련해 당시 전광렬이 자신의 오피스텔을 외도 장소로 사용했고 상간녀들이 마주치자 뒤늦게 구민지를 스토커로 몰았다는 주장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주장 속에서 구민지는 김성수에게만큼은 진실된 연인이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가장 부유한 남편 둔 여배우 4인 순위. 상위 1% 부자와 결혼한 스타 누구? 1위는 자산 2조 원 이상? 4위는 배우 클라라입니다. 클라라는 화려한 결혼 생활과 성공적인 커리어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그녀는 81억 원 규모의 초호화 레지던스에서 신혼생활을 즐기며 큰 화제를 모았으며 남편 사무엘 황이 선물한 수십억 원짜리 100년 된 그랜드 피아노로 또 한 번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화려한 삶 뒤에는 클라라와 남편이 함께 이룬 성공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클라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난 2살 연상의 사업가 사무엘 황과 결혼하며 세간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사무엘 황은 중국에서 교육 사업으로 크게 성공한 인물로 현재는 국내 스타트업에 투자하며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국계 미국인인 그는 MIT에서 학사 및 석사 과정을 마친 후 2009년에 중국으로 건너가 뉴패스웨이 에듀케이션을 창립하였습니다. 이 회사는 중국 사교육 시장을 겨냥한 어댑티브 러닝 시스템을 도입해 성공을 거두었고 이를 바탕으로 사무엘 황은 중국에서 큰 사업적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그의 성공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2012년에는 상하이 벤처 캐피털에서 투자를 받아 회사를 확장하고 그 후 자신만의 벤처 캐피털 회사인 MP에티 파트너스를 설립했습니다. 이 회사는 스타트업에 주로 투자하며 약 25억 원의 자금을 지원하여 여러 유망 기업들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무엘 황은 뉴워크 랩스 한국 지점을 운영하며 전 세계 27개국 99개 도시의 창업자들과 협력하는 글로벌 네트워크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사무엘 황은 결혼 전에도 부동산 분야에서 주목받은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잠실 롯데월드타워 시그니엘 레지던스를 구입했으며 해당 건물의 매매가는 약 81억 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혼 후 클라라는 이 초호화 레지던스를 방송에서 공개하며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3위는 추자현입니다. 추자현은 한국과 중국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여배우로 그녀의 수입과 자산 규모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남편인 우효광 역시 중국에서 성공적인 배우이자 사업가로 잘 알려져 있으며 그의 재력은 상당히 막강합니다. 우효광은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며 회당 출연료가 한화로 약 1억 원을 넘을 정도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또한 중소기업 회장으로서 대규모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결혼 전부터 이미 상당한 재산을 축적해온 것으로 보이며 이들이 거주하는 베이징의 신혼집은 그 화려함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2020년 기준으로 이 집의 가치는 약 90억 원에 달하며 베이징의 최고층 건물인 CCTV 타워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뛰어난 전망을 자랑합니다. 또한 추자현은 서울 한남더일에 위치한 고급 빌라도 소유하고 있으며 이 빌라는 2017년에 약 63억 원에 구입되었습니다. 추자현은 한국 내에서도 상당한 부동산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데 특히 일산자이 2단지의 아파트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2013년에 약 12억 원에 매입하였고 현재 시세는 약 14억 원으로 상승한 상태입니다. 이를 통해 추자현이 보유한 한국 내 부동산 자산 총액은 약 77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2위는 이시영입니다. 이시영의 남편 조승연은 외식 프랜차이즈 사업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올린 기업가로 리틀 백종원이라는 별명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뛰어난 사업 감각 덕분에 이 부부는 큰 재산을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조승연 대표는 20대 초반부터 외식업에 발을 들여 여러 프랜차이즈를 성공적으로 운영해왔으며 현재 연매출 약 25억 원을 기록하는 프랜차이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들 부부는 사업 성공 외에도 부동산 투자에서 예리한 안목을 보여주었습니다. 결혼한 지 약 4년 동안 여러 건물을 구입하며 현재 시세 차익으로 약 40억 7,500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들의 신혼집으로 알려진 서울 강남구 삼성동의 아파트는 현재 시세로 약 30억 원에 달하며 이는 그들의 여유로운 재정 상태를 잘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최근 MBC의 전지적 참견 시점에 출연한 이시영은 가족의 일상을 공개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방송에서 공개된 그녀의 집은 세련된 모던 인테리어와 고급 가구들로 꾸며져 있어 부부의 고급스러운 취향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대리석 식탁과 대형 그림 등은 집의 품격을 더욱 높여주었으며 이시영의 뛰어난 감각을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 조승연 대표는 결혼 전 이시영과 매일 아침 함께 달리기를 하며 건강을 챙겼으나 결혼 후 바쁜 일정을 이유로 운동할 시간이 줄어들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서로를 이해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1위는 한채영입니다. 한채영의 남편 최동준은 금융계에서 명망 높은 로열 패밀리 출신으로 금융 전문가이자 사업가로서 막대한 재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한채영이 19살일 때 처음 만난 후 오랜 시간 친구로 지내다 결국 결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결혼은 수십억 원에 달하는 화려한 프로포즈와 함께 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최동주는 프로포즈를 위해 77억 원을 투자했으며 이 금액에는 5억 원짜리 다이아몬드 반지, 2억 원에 달하는 슈퍼카, 그리고 신혼집으로 마련한 고급 빌라가 포함되었습니다. 이 빌라는 약 150평 규모로 가격만 70억 원에 달하는 초호화 주택입니다. 이러한 화려한 프로포즈는 대중의 큰 관심을 끌었고 두 사람의 결혼식은 연예계와 금융계 모두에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채영의 남편 최동주는 금융계에서 오랜 경력을 쌓은 전문가로 그의 가족은 금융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온 인물들입니다. 이러한 배경 덕분에 최동주는 상당한 재산을 축적했으며 한채영과의 결혼 생활에서 그들의 부유한 생활 수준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사실이 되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이 부부는 명품과 호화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이어가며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최근 한채영은 KBS 1일 드라마 스캔들 제작 발표회에서 화려한 드레스 차림으로 다시 한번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날 그녀가 입은 드레스는 메종리카이 2024 SS 컬렉션 제품으로 그녀는 이 드레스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하며 패션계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또한 고급 귀걸이와 다이아몬드 반지를 레이어드하여 더욱 화려한 룩을 연출했습니다. 그 귀걸이는 196만원, 반지는 845만원으로 이날 한채영의 전체 착장 비용은 약 4천만원에 달했습니다. 한채영과 최동주의 재산은 결혼 생활 내내 계속해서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은 2013년에 아들을 얻으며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았습니다.